탄산음료 섭취를 줄여야 하는 이유. 고칼로리. 탄산음료는 많은 양의 추가 설탕을 포함하고 있어 고칼로리 음료입니다. 과도한 칼로리 섭취는 체중 증가와 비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치아 건강 악화. 탄산음료는 산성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섭취하면 치아의 표면에 치식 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며 치아의 치근 근사증과 관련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건강 문제. 탄산음료는 과도한 설탕, 인공 감미료, 인공 색소 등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첨가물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과도한 설탕 섭취는 당뇨병, 심혈관 질환, 비만, 대사 증후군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식사 방해. 탄산음료는 포만감을 느끼지 않게 하고 식사 중에 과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영양소가 부족하게 되고 건강한 식사 습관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탄산과 카페인. 탄산음료는 카페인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수면 장애, 신체적 불안감, 소화 문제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